단편영화 시나리오 한국형 좀비 스릴러 "마좀". 시나리오 김영선, 주 연 김영선. 에피쏘드 일. 김영선, 이천이십 년 십일월 이십구일. 갈수록 더하다. 여지껏 마스크 안 쓰고 다녔는데 아는 놈들이 더 무섭다. 오늘은 모임에서도 마스크 쓰라고 잔소리들 하길래 망년회고 뭐고 김새서 일찍 전철 탔는데 건너편 여편네가 삿대질하며 아저씨 마스크 좀 쓰세요 그러니까 사방팔방에서 젊은 놈 늙은 놈 할 거 없이 마스크 쓰세요 아우성이다. 내가 졌다. 좀비들 세계에 빠진 주인공이 얼굴에 피칠을 해서 좀비로 분장한 뒤 위장해서 좀비 걸음으로 빠져나오는 좀비 영화가 허무맹랑한 스토리가 아니라는 생각이 든다. 어쩔 수 없이 나도 좀비로 분장했다. 숨은 막혀도 좀비가 되니까 시비 거는 놈 없어 편하다. 마스크를 쓰지 않은 승객은 즉시 하차하시기 바랍니다. 통화를 자제하시기 바랍니다. 하며 방송이 귀가 따갑게 으르렁거린다. 이 씨발놈들아, 코로나가 아니고 니놈들 때문에 복장 터져 죽는다. 좀비 세상이다.